자연이 빚어낸 환상의 하모니. 색색의 빛들이 가득한 오색 식물원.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달래줄 따스하고 평화로운 기운. 현대인들의 바쁘고 지친 삶을 달래줄 사계절의 아름다움과 향기가 숨쉬는 상쾌한 휴식처. 화성시 우리꽃 식물원. 화성시 농업기술센터가 수년간 준비해온 한국 최대 자생식물원인 화성시 우리꽃 식물원은 팔탄면 매곡리 일원에 위치한 식물원으로 우리나라 최초로 850평 규모의 사계절관을 설치하여 천여 종의 식물을 식재하고 있는 자연의 다채로운 향기로움을 간직한 마법 같은 정원입니다. 한옥 형태의 사계절관은 화성시 우리꽃 식물원의 으뜸가는 자랑거리입니다. 580여 종의 각종 식물들과 삼천리 금수강산을 대표하는 5대 명산의 식생들을 재현한 사계절관은 신성하고 숭고한 설악산, 영험함을 자랑하는 태백산, 한국에서 가장 높은 백두산, 제주도를 상징하는 한라산, 깊고도 다양한 속내를 가진 지리산에 다양한 자생식물들이 사시사철 자연의 멋을 뽐냅니다. 특히 폭포가 흐르고 우뚝 선 산들의 전경은 한 폭의 산수화를 보는 듯한 아름다움을 선물하고, 다양한 꽃과 희귀식물들은 자연의 품에 안겨있는 듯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관리동 1층에 위치한 우리꽃 전시관에는 우리 꽃의 역사와 에너지로 활용되는 식물 등 우리 꽃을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움튼관과 우리 꽃에 대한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는 싹튼관, 그리고 미래를 여는 우리 꽃을 표현한 피움관, 포토존 등 행복한 테마별 전시관이 마련되어 우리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나눌 수 있습니다.
자연 내음 가득한 야외에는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모두 이루어진다는 소망나무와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비는 솟대가 친구와 연인, 가족들의 소원과 희망을 품어 행복한 에너지에 젖게 하고, 솔숲으로 가는 길과 바닥 분수, 솔숲 쉼터 등은 바쁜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해주는 로맨틱 공간이자 산책로로서 청량한 여유로움을 선사하며 행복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계절관 옆에 위치한 산의 정상에는 주변 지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전망대도 설치되어 있어 눈으로만 담아내기엔 아까운 따뜻한 자연의 눈부신 풍경을 선물합니다. 화성시 우리꽃 식물원에서는 희귀식물 관람뿐만 아니라 말린 꽃을 이용하여 만드는 꽃누름이, 나무 조각으로 상상을 조립하는 곤충 모형 만들기, 천연 주물럭 비누 만들기, 풍뎅이 유충 기르기 등 자연의 신비함을 느낄 수 있는 체험학습과 봄놀이 행사, 국화분재 전시회, 정월 대보름 행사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색다른 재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눈부신 계절, 자연 그대로의 향기가 물씬 묻어나는 화성시 우리꽃 식물원. 사시사철 아름다운 꽃과 나무에 생동감 있는 온기와 설렘이 가득한 곳. 화성시 우리꽃 식물원은 우리 자연의 소중한 자산인 아름다운 식물을 시민과 함께 보존하여 시민들의 삶 속에 희망의 꽃씨와 행복한 에너지를 심어주는 넉넉한 쉼터이자 마음의 평화와 여유, 그리고 가족, 친구, 연인들의 추억이 담겨있는 웃음 가득한 힐링 가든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